오늘의 말씀은 누가복음 10장 38절부터 42절까지입니다. 누가복음 10장 38절에서부터 42절까지입니다. 성경 신약성경 111면에 있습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그들이 길 갈 때에 예수께서 한 마을을 들러가심에 마르다라 아름다운 이름이라 하는 한 여자가 자기 집으로 영접하더라. 그에게 마리아라 하는 동생이 있어 주의 발치에 앉아 그의 말씀을 듣더니 마르다는 준비하는 일이 많아 마음이 분주한지라. 예수께서 나아가 이르되 주여, 내 동생이 나 혼자 일하게 두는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시나이까? 그를 명하사 나를 도와주라 하소서. 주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마르다야 마르다야, 네가 많은 일로 염려하고 근심하나 몇 가지만 하든지 혹은 한 가지만라도 족하니라. 마리아는 그 이 좋은 편을 택하였으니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은 진정한 헌신이란 무엇인가 말씀 제목으로 은혜를 나눌까 합니다. 마태복음하고 마가복음, 요한복음은 베다니라는 시몬의 집을 해서 이 일이 있었다 하고, 누가는 실은 아시다시피 누가는 그리스 사람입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이스라엘 누가복음을 읽다 보면 지역을 정확히 표현을 못해요. 옛날 그래서 다르다고 생각하시는데 그러지 않습니다. 서로 사복음서마다 서로 다 같은 말씀 가지고 또 은혜가 또 다르거든요. 좀 좋아졌죠, 그냥 핸드폰 가지고 하다 보니까. <laughs> 이 그림은 마르다와 마리아 그림입니다. 요하네스 베르메스가 1656 작품인데요. 예수님은 이 이야기가, 이 그림이 예수님은 이런 그림을 요구했어요. 이 사람은 마르다하고 마리아는 실은 나사로의 동생들입니다. 죽으며 살아난 나사로를 살려준 예수님도 3일 뒤에 살려준 분인데, 이 마르다는 언니예요. 그래서 예수님한테 음식 오늘 길가에서 만나서 초대했다 하는데, 실은 시몬 집에서 그 사람도 나병 환자인데 나섰기 때문에 잔치를 연 거거든요. 그런데 이 마르다는 음식을 준비를 합니다. 근데 예수님은 실은 지금 사진 그 그림에 보면 이 그림처럼 둘 다 예수님이 제자가 되기를 원한 것입니다.
본문에 보면요, 주 앞에 발 아래 앉아, 그것은 그 말을 들었다는 것은 실은 제자가 된 뜻이란 것입니다. 근데 마르다가 실은 예수님을 다음 장에 보면요, 그러면서 예수님한테 지금 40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 바쁘진 않아요. 근데 예수님 밑에 있는 마르다를 일을 다 돕게 해주라고 예수님한테 이야기합니다. 지금 여기 이 상황은 1세기거든요. 1세기다 그러면 우리는 그 남녀 7세 부동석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게 언제까지 했다 그러면 지금은 없었는데 찾아보니까 97년까지도 남녀공학이 없었더라고요. 그 정도로 지금 남녀공학이 흔하잖아요. 근데 저 때는 아예 남고로 다니지 여학생하고 또 뭐냐 하다못해 뭐냐 그 미팅을 딱 한 번 했는데요. 미팅한 것도 같이 안 다녀요. 한 20m 떨어져 갖고 다닌 거예요. 그 어른들은 무서워했었고 여자하고 남자하고 같이 다니는 자체가 제가 21세기 사는 사람이 여자하고 같이 다닌 것도 떨어져서 다닐 정도였는데 1세기는 어떻게 했겠습니까? 특히 중동 문화는 여자들이 남자한테 음식을 대접할 때만은 남자들 모임에 갈 수 있지, 이렇게 마리아처럼 예수님 밑에 그냥 꿀 앉아서 제자가 되겠다는 마음이지만 꿀 앉아서 앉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중동의 눈으로 본 예수님의 비유에 보여서 보면 벨리라는 사람은 실은 아버지가 이스라엘에서 40년을 선교사로 있다가 죽었어요. 근데 자기는 거기서 아버지가 그 선교사로 가면 다 가난하잖아요. 특히 이스라엘 미국 사람인데 이스라엘 선교로 가니까 얼마나 더 힘들겠어요. 거기서 얘들하고 놀다 보니까 히브리도 배우고 아람어도 배우고 여러 그 시리아 사람들도 만나고 팔레스타인도 만나고 어렸을 때 잘 모르니까 거기서 배웠는데 절대 선교사가 안 되겠다 했는데 나이가 돼서 미국에 가서 공부를 하고 다시 아버지가 선교를 하시니까 그 자리에 다시 선교사로 가신 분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중동 역사를 알잖아요. 그 역사학자로 미국에서 교수도 하고도 하지만은 그분이 중동의 본 눈으로 쓴 예수님의 비유를 책에 썼거든요. 그러니까 1세기의 상황을 오늘 비유를 해놓은 거예요. 1세기의 상황에, 그래서 지금 지금 21세기만 해도 지금 우리가 교회에 와서 이렇게 앉아서 하는 거지 1세기 때는 같이 앉아서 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근데 그 남자 12 제자들 밑에 마리아가 앉아 있으니까 언니 마리다는 어떻게 생각했겠습니까? 예수님한테 부탁해서 그 자리에 못 있게 한다는 거죠. 근데 예수님은 그게 아니죠. 첫 번째 그림처럼 너도 실은 육신의 음식보다도 한 가지만 하라 했잖아. 육신의 음식보다도 영혼의 음식을 먹으라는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음식 봉사한 거 좋아요. 그렇지만 그건 아니다는 것입니다. 이번에 제가 수술하고 하는데 우리 교인들이랑 김한 목사님 통해서 많이 도움 주고 기도도 많이 주시는데 저는 뭘 이번에 그런 걸 느꼈다면요. 지금은 그래도 죽 먹고 있어도 아주 행복합니다. 왜냐하면 저는 이걸 꿈꿔왔거든요. 저는 시간만 있으면 그 주의 일을 한다면서 시간만 있다 그러면 저는 자격증 시험을 봤어요. 옛날에 13개 갖고 있었는데 지금은 26개를 갖고 있어요. 그리고 이 자격증을 갖고 있기 때문에 나는 봉사를 한다는 게 그 기쁨을 알았거든요. 근데 그거 아니었던 거예요. 이번 기회에 만약 병원에 있고 막 그 집에 있으니까 기도하고 하면서 느끼는 게 그 봉사가 아니다는 거죠, 저한테는. 너가 주의 일을 겪었다고 하는데, 응? 가만 보니까 너를 딴 길로 간다는 거예요. 근데 난 너 이번에 수술한 게 너무 감사해요. 저한테는 뭔 일 있을 때마다, 큰 일 있을 때마다 생명이 왔다 갔다 할 정도로. 근데 이번 수술은 그게 비하면 간단한 건데, 응? 그래도 주님이 이 방향을 바꿔주는 게 너무 감사해요. 요즘은 너무 죽었습니다. 하루에 그 자랑이 한 10시간 정도 책을 읽거든요. 어쨌든 300페이지 정도는 이제 그 하루에 끝내는데, 뭐 책들이 다 500페이지 넘은 거 있어가지고 그것은 이틀이나 이틀 반 정도 가서 읽는데, 그 중에서 최고 느낀 게 내기였습니다. 내기 성경신앙하고 문학으로 읽는 내기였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내기를, 우리는 율법과 규제와 종교 이런 의식이 나오니까 내기를 다 싫어합니다.
아시다시피 올 넘어간 2024년도, 24년도도 다 새해되면 이제 성경 한 번씩 읽자. 그러다가 딱 걸리는 게 레위기예요. 잘 읽다가, 응? 창세기 출애굽기 잘 읽어요. 그 다음 레위기 딱 들어서부터는 이제 이게 안 넘어가는 거예요. 반장 그러다가 에이 내년에 읽어야지. 근데 레위기가 실질적으로 창세기가 지금 순서대로 해놨지만은 실질적으로는 생각으로는 레위기가 최고 먼저 썼다고 이야기합니다. 레위기를 정해놓고 그 다음에 그것을 실천해야 되니까 그 종교나 규제를 율법대로 해야 되니까 규제해야 되니까 그 민수기를 하는 거예요. 민수기를 실행을 해봐요. 그래서 민수기 해봐니까 이거 아니구나 하고 신명기로 바뀌는 거고. 그 다음에 출애굽기고 마지막에 창세기가 모세오경은 5번째 썼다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레위기는 출애굽해서 1년 만에 써진 시내산에서 적어진 거거든요. 그러니까 불과 그 구름 기둥으로 하나님 인도한 대로 가다가 시내산에서 율법을 받잖아요. 근데 그 율법을 받으면서 모세가 그때 레위기를 적는데 나는 레위기 보면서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신다 알 수 있었어요. 레위기가 딱딱한 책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불과 불기둥으로 출애굽을 같이 함께 했어요. 하나님의 신현이라고 그러거든요. 신현은 하나님이 나타남이거든요. 그 나타남을 불과 구름으로 인도한 게 아니고 나타남으로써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했어요. 광야에서. 근데 레위기 가서는 아 이거 안 되겠다 해서 모세한테 규율을 주는 거예요. 유월절은 어떻게 지내고 또 다 지내고 그 규율을 주는 거예요. 그래서 지내는 게 하나님이 임재하겠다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마지막에 성막이거든요. 인도하겠다는데도 사람들이 안 따른 거예요. 그래서 성막에 내가 임재해서 너희들 직접 만나겠다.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십니까? 아, 위에서 보시고, 응? 내가 율법 줬으니까 너 그대로 해. 그게 아니고 직접 내려와가지고 그게 우리 교회예요. 교회에서 일주일에 한 번이든 수요일이든 와서 너 세상에 살았다가 와서 내가 임재해서 너희들 직접 만나갔다는 이야기예요.
그리고 3대 절기가 있습니다. 그 3대 절기는 우리는 감사의 날이라고만 생각한 게 아닙니다. 이스라엘은요, 지금도 그걸 지켜요. 비행기 타고 오고, 나가면 유월절에 한 일주일이거든요. 일주일을 지키는데 자기들은 비행기 타고 한 3일 걸려서 와요. 왜 돈으로 손해보고 다 손해볼 거 아닙니까? 근데 하나님을 그 유월절 동안 일주일 동안 만나서 교제를 하겠다는 이야기예요. 하나님 임재하에서 교제를 하겠다는 이야기예요. 그리고 3일 뒤에 가요. 그렇지만 우리는 그때 감사해 줄이고 그냥 돈 몇 푼만 내면 그게 아니고 우리도 그런 마음을 먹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주일을 주일이나 수요예배나 예배 때마다 우리가 세상에도 예수님 하나님 계셔요. 그렇지만은 우리가 수요일이든 주일이든 교회를 온 이유가 회개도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이 안에서 만나고 임재에서 만나고 교제한다는 거예요. 그 교제가 하나님과 교제도 하지만은 우리 성도들 간의 교제가 있다는 것입니다. 하다못해 여러분들 다 결혼하시고 그랬으니까 데이트할 때 어떻습니까? 너무 좋아하고 만나고 싶은데 일은 해야 되고, 근데 만났을 때 그 만나는 시간까지 얼마나 그냥 보고 싶어가지고 두려워하고 두근거립니까? 근데 만나서 어떻게 할지 몰라요. 너무 좋아서. 그런 것처럼 우리도 이 교회란 것이 그냥 왔다 갔다 하는 게 아니고, 야, 오늘은 하나님 만나서 내가 교제를 해야지. 그런 마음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기회가 된다 그러면 한번, 지금은 레위기 주석을 읽고 있는데요. 너무 재밌더라고요. 그것 때문에 아니고 내가 레위기라는 데서 새로운 걸 느꼈어요. 레위기가 딱딱한 거 아니다는 책이라는 것입니다. 거기서 접어둘 게 아니고, 그러면 우리가 그냥 관용적으로 맨날 창세기, 출애굽기 읽지 말고요. 처음부터 레위기부터 읽으세요. 그러면 제일 어려운 책을 읽었으니까 더 이상 66, 65권은 이제 읽기 쉬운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창세기 읽고 나니까 내일 충세기까지는 읽어요. 재밌거든요. 내일이 되면, 아, 이거 이제 성경 읽어야 돼, 말아야 돼. 아, 끝내 이제 그거 조건 해년이 넘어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조건 달아주고 내년이지만은 내년부터 성경을 읽으려고 하면 내일부터 읽으세요. 내일부터 읽으면 다른 것이 쉽잖아요. 언제든지 저한테 그 책을 빌려주라면 책을 빌려드릴게요. 하고, 야, 하나님 어디 가든 우리가 임재하셨는데 우리를 직접 지금에는 21세기는 직접 만나주겠다는 거예요. 그러면 교회가 얼마 가고 싶겠습니까? 의무적이 아닌 상태에서 교회란 곳을 우리가 하나님이 계시고 그러니까 우리가 찾아가서 만나서 교제하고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 만나듯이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게 또 그런 점이 있군요. 근데 마리아의 헌신은 지금 유황을 여기 본문은 안 났지만은 이 사복음도 참 나머지는 마태나 마가나 요한복음에서는 이 헌신을 한다는 것입니다. 지금의 돈으로 하면 4, 5천만 원 돼요. 이 벌기도 어렵지만은 이 마리아가 이때 그 많은 돈을 벌었다가 하면 얼마나 고생했겠습니까? 근데 마리아는 영적인 눈이 떠졌다는 거예요. 네, 이게 예수님이 십자가로 돌아가시기 전에 6일 전이거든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하시고 저분이 메시아다는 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마르다에게 내가 메시아다. 너도 영적으로 알아 눈을 뜨게 해주러 원한 것입니다. 우리가 이러려고 하면 어떻게 한다 그러면 많은 성경 공부하고요. 기도도 많이 해야 되지만 말씀을 많이 연구를 해야 돼요. 꼭 목사님이나 부교역자들이 연구해 갖고 온 게 아니고 스스로가 깨달으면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주일에 나오고 수요일 나오고 새벽기도 듣는 것도 믿음이지만은 자기가 그때 깨달은 자체가 그 큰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교회에서 복 받으라는 말을 많이 합니다. 저는 믿음을 차려 받아라는 게 복보다도 우리 외형이 그러더라고요. 야, 진짜 내가 35년 목회생활 해왔는데 교인들 위해서 하루도 안 빠지고 2시간 넘게 기도하고 그랬는데 다 복 받으면 교회를 떠나더라. 그래서 그냥 너는 어떻게 생각하니? 그래서 내가 매형 복 받아라는 게 잘못된 거예요. 이렇게 왜 이렇게 믿음을 받아라 했었으면 더 교회 열심히 다녔을 건데 복 받아라니까 직업이 자기가 과장이었어요? 대리였어요? 과장 달고 부장 달고 사장 달고 그러면요 직급도 높아지만 돈도 많아져요. 돈도 많아지잖아요? 그러면 이걸 헌신할 것 같아요? 100만 원 받을 때 헌신하지만 1000만 원 받으면 헌신 못해요. 거기서 억을 받으면 더 못하고요. 세상에 물질로로 받잖아요. 복을 받잖아요. 그러면 믿음이 안 커요. 믿음이 크잖아요. 그러면 눈에 분별력이 있어요. 왜? 내가 어떻게 믿어야지 하나님을 알아야지, 응? 더 잘 믿고 더 내가 영생의 길을 갈 수 있는가. 근데 하나님을 모르잖아요. 그러면 성경을 보지 않아요. 회사 일도 많고 성경하고 돈이 있는데 돈 쓸 일이 있지. 뭐 한다고 책을 읽겠습니까? 성경을. 믿음이 쌓아져야지, 응? 성경을 보고 자기 하나님 아는 것입니다. 목회자들은 조직신학이라는 걸 배우거든요. 거기서 신론이 하나님을 안다는 거예요. 근데 책이 신론보다도요, 하나님 아는 것보다 인간론이 더 어렵습니다. 인간론이 더 책이 두꺼워요. 저 사람은 아닌지 그지만 인간론은 저는 가끔 그러면 최고 세상에 무서운 게 동물보다 사람이 무섭다 생각합니다. 왜? 저 사람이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모르니까. 지금 얼마 악하고 그럽니까? 엊그저께 뉴스에 75세가 묵은 노인이, 아니, 50년 같이 살았던 자기 부인을 칼로 찌셨어요. 아니, 50년 살았으면 또 자기도 75세 다 살았잖아요. 근데, 아니, 그분을 왜 죽여요? 단지 밤 늦게 차려준다고.
오늘 갑자기 또 하나 봤는데 둘이 동거는 하긴 하는데 9년간 동거를 했어요. 근데 호적은 안, 결혼식은 안 했어요. 근데 그 사람 부부하고 그 딸 사이하고 아들하고 그 와이프, 딸 사이하고 같이 차를 두 대로 나눠서 고속도로 가는데 이 남자는 100km만 달리는 거예요. 그 여자는 고속도로니까 120을 달려라. 그래갖고 싸우다가 그 남자가 화가 나서 고속 그냥 그 버스 그 주행차선 있잖아요. 그때 차를 세운 거예요. 고속버스가 때려가지고 그 여자는 죽고 남자는 살았어요. 근데 보험이 안 되는 거예요. 사실으로는 되는데 부부가 아니면 어시없네 보험이 안 돼요. 남자도 다치긴 다쳤죠. 근데 죽은 사람 그 뭐냐 딸하고 사이는 저 사람이 죽였다고 사고하는데 둘이 아무 그게 싸울 일입니까? 100km 가든 100km 가야 되니 120km 가야 되니 그거 가지고 조그만 거 가지고 싸워가지고 화난다고 차를 같이 죽자고 세우는 거예요. 우리 교인들은 <clears throat> 말도 조심하지만 절대 사장님들 운전하고 있어 남편 운전하고 있는데 옆에서 빨리 가라 뭘 하지 마세요. <laughs> 차 세울 수 있습니다. 이렇게 세상은 어렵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지켜야 될 게, 우리가 맨날 믿음 믿음 하는데 믿음 없으면요 분별력이 떨어져요. 우리가 성경을 안 보면 안 죽은 것처럼 하루에 책을 안 읽으면 입에 가시도 있으시 안창호입니까? 안중근입니까? 그것처럼 우리도 성경을 떠나서 살 수 없다는 겁니다. 그 성경에서 하나님을 만나야 돼요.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 그렇죠. 여러분 남편도 모르는데 하나님을, 근데 하나님은 알기 쉽게 이 책으로 써줬어요. 성경으로. 66권은 어디에 하나님이 있습니다. 그게 신년이에요. 나타나신 하나님. 내가 내 얘기에서 마지막 성막에서 만나준다 했잖아요. 그 교회에서. 그지만 마지막에 예수님은요, 하나님 어떻게 하십니까? 본인이 인간으로 내려오셔갖고 직접 아들을 바칩니다. 그렇게까지 우리를 사랑해요.
근데 우리는 하나님 믿는다고 그까지 사랑을 모르고 산다는 것입니다. 성경 볼 때마다 나 여기 있다. 어? 나가 너를 사랑한다. 근데 우리는 뭘 모른다는 거죠. 창세기부터 우리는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셨어요. 아니 일방적으로. 에덴 동산을 만들어서 어? 아담 너 진짜 잘 살아라. 너 안 되겠다고 어? 하와를 만들어주고. 근데 우리 인간이 죄를 지어요. 그 다음에 우리에게 예수님을 보내주시고 이미 하나님 나라를 준 것처럼 이게 우리가 마지막 갈게 하나님 나라가 미래의 에덴 동산이에요. 근데 우리가 지금 나의 직분, 나의 직분 지구를 지켜줘 이거 공부하면서요. 우리가 그 에덴 동산을 준 우리한테 다 망치고 있으셔. 그래도 하나님은 임재하셔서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근데 이 마르다가 예수님한테 헌신한 게 아까웠습니까? 눈이 보였다는 거예요. 영적으로. 우리 작동교회도 눈이 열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분별이 있고 항시 깨어 있어야 됩니다. 그냥 오늘만 지나면 되겠지, 내일만 지나면 되겠지. 이게 아니다는 거예요. 하나님 옆에, 우리 옆에 있으면 얼마나 안타까워하겠습니까, 우리를. 나 이렇게 좋은 방법이 있는데 모든 해결도 또 이 성경에 다 있습니다. 어찌 보면 초등학교 다닐 때 저는 정과도 못 샀는데 정과란 게 있잖아요. 정답이 있어요. 정답지를 우리한테 줬습니다. 근데 우리 정답지를 안 봐요. 우린 내 맘대로 내 생각대로 살아보려고 합니다. 하나님과 함께 하자고 정답을 줬는데 우린 정답을 버려두고, 우리 고등학교 2학년 선생님이요, 영어 선생님인데요. 우리는 일주일에 한 번씩 시험 봤거든요. 근데 엄청 귀찮은가 선생님이 답을 알려줘요.
20문제를 이번 주는 2번이다. 근데 그러면 우리가 한 70명쯤 되는데요. 그럼 100점 나와야 되잖아요. 절대 100점 안 나와요. 한 70 몇 점 나와요. 또 그걸 푸는 애도 있어요. 답이 2번이다 했으면 2번 치면 되는데 지가 풀어가지고 다 틀려요. 그분이 너희들은 안 된다고 해요. 아, 내가 2번이다 가르쳤는데도 안 하고, 다음 편 3번이다 그러면 3번 또 100점 나와야 되냐? 절대 안 나와요. 우리도 마리아처럼 헌신의 마음 갖고 말씀 배우고 공부하고 그 말씀대로 사는 저희들이 되어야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배우고 공부하고 묵상하는 것이 진리를 알고 진리에 따라 살아간 것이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도 마리아처럼 말씀을 공부하여 시대를 분별하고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나이다. 아멘.